아, 나는 왜 왕따 칼이야. 그것도 맨날 허름한 칼. 에이, 치야, 오히려 죽이려 할 때마다 내 손만 더 아프잖아. 왕따래요. 얘들아, 놀려. 왕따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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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놀리지 마. 저리 가. 치야. 오늘은 다 impostor다. impostor의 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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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치. 내가 주황이를 죽였다. 그럼 나는 파랑이 같은 왕따를 죽여야지. 룰룰랄랄. 파랑아, 아깐 미안했는데. 어? 아, 미안하다는 말을 벌써 하는 거야? 고마워. 예치! 내가 죽였다. 예치! 내가 1등. 또 impostor의 상황극 펼쳐진다. 랄랄라. 뭐야? 내가 또 낡은 칼이야 이번엔. 으아! 라고 할 뻔. 아, 나는 또 낡은 칼이야. 뿌이, 왕따리요, 왕따리요, 왕따리요. 그만 놀려. 이것 봐봐. 이제 힘 주면 더 잘 된다고. 샤! 뭐야? 훈련하다가 내 칼이 내 손에 찔렸잖아. 꼴 좋대요, 꼴 좋대요. 버튼을 눌러봐야겠다. 뚱. 땅땅땅땅. 검정아, 왜 눌렀니? 왜 눌렀어? 응, 파랑이가 죽었는데 혹시 네가 죽였지? 아니야, 절대 아니야. 지가 낡은 칼로 훈련을 하다가 저렇게 오히려 지가 자기를 죽였대. <laughs> 그래? 그럼 죽은 사람은 어떻게 투표하지? 그냥 투표하면 되겠네. 어, 나도? 오, 이거 좋은 버그 아니야? 나도 투표한다. 죽었는데 또 하늘로 날아간다. 아! 이때 공룡이 잡는다. 아, 오늘은 이 impostor 상황극이 아니라 벌써 크론이 된대. 며칠 동안 impostor 된다니 사기치는 거였네. 아유, 진짜. 친구들아, 모여라. 아, 나도 크론이야. 나도 크론이야. 나도 크론이야. 여기 중에서 impostor가 누구일까? 다 크론이라면 한 명 중에서 거짓, 아니, 네 명 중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말씀.
여기에서 누구인지 맞춰보세요. 시간을 줍니다. 시간이 다 지났어. 내가 사실 낡은 칼을 쓰다가 어떤 사람에게 소원을 빌었어. 어떤 사람이냐고? 바로 나지. 내가 사실 무기에서 제일 센 칼을 줬지롱. 에, 너희들 다 죽었다. 야, 샤, 치, 차, 아. 둥둥둥둥. 너희들은 날 따돌렸어. 바이바이.